13번 볼게. 자, 둘레 길이가 36cm래. 어? 이거 봐라. 36cm 둘레가. 시침과 분침 호의 길이 구하래. 일단 각을 구해야 되겠네. 그죠? 그죠? 각을 구하는 게 뭐라고? 분침 기준이라 그랬죠, 선생님이. 여기 있고 일단은 쑥. 자, 여기까지 몇 도야, 일단. 30이 하나, 둘, 셋, 넷, 셋니까 일단 120이 있죠? 그 다음에 여기 뭐야? 여기 뭐야? 30분이지? 시침은 뭐라고? 시침은 어떻게 한다? 딸에 분의 반. 뭐라고요? 분의 반, 분의 반. 왜? 1시간에 시침은 뭐라고요? 30도 가잖아. 그러니까 60분에 30도 간다고. 60분, 시침은 60분에 30도 간다고. 분의 반. 20분은 몇 도 갈까? 10도. 분의 반. 하하. 분의 반이니까 여기 15도네. 그지? 됐냐? 결국 여기 안에 있는 각이 뭐라고? 15도를 더해가지고 뭐라고? 135도 이렇게 됐단 말이지. 이 1번 끝났어. 자, 각도는 알았는데, 그래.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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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갑시다. 뭐, 비례식 하고 그러지 마. 360도일 때 36cm가 됐다는 거예요. 그죠? 전체가 둘레 길이가. 그럼 몇 도야, 지금? 그럼 135도는 몇 cm일까? 이렇게 하는 거잖아. 그죠? 근데 가만히 봐봐. 야, 여기서 0 하나만 없어지면 센치가 되네. 그죠? 여기 하나만, 소점 하나만 내려가면. 여기도 0 하나만 내려면 되지 않을까? 그럼 뭐야? 13.5cm. 편하잖아. 그죠? 돼?